아, 나한테 힘을 줘야 될 이유가 생겼지?
연두. 아니,
이, 이 희오 생물아?
아니, 절대 안 주지.
아니.
어, 일단 나가면은
절대 안 주지.
이 생물 있네?
알았어, 힘 줄게라고
응.
생물처럼 그냥.
해볼래요, 우리?
다음에 힘 줄게. <laughs> 힘 줘야겠네.
힘 줘야겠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연두 힘 줘야겠네.
아, 힘쓸 필요가 생겼네.
힘 줘봐, 빨리.
아, 이 힘 줘야겠네.
아,
아, 이번엔 제가 좀 먹겠습니다.
네.
예.
결과를 내고 먹으란 말이야. 아, 씨. 머리가!
아, 이것들 어떻게 하지 진짜로?
피 많이 넣으셨어요?
어, 맛있더라고요. 어, <laughs> 꿀피잖아요.
<laughs>
아이고, 바보들끼리는 얼굴만 봐도 즐겁다더니.
아유, 가벼워.
나 갖다 놓을게.
음. 아유, 진짜 세졌네?
이걸 이렇게 가볍게 들다고?
진짜 세졌네?
아, 씨. 아, 씨. 아, 씨. 아, 씨. 이것도 해, 빨리. 이것도, 이것도 있으니까, 빨리.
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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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, 어,
아, 쉽게 쉽게 들어.
아이, 가볍네.
간다, 간다. 와, 진짜
<laughs>
아, 아이, 가볍네.
빨라.
아, 뭐하는 사람이야, 이씨.